찬송가 336장 찬양하겠습니다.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이제 교회와 일꾼과 사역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생명이 풍성한 교회 되고 기도를 통해 미래를 세워갈 수 있도록 또 담임 목사님과 두 분 원로 목사님과 각 부서와 기관에 세워진 여러 일꾼들을 위하여, 또 지금 진행 중인 중등부 고등부 비전 트립과 또 김종훈 목사님과 함께하는 산상 집회를 위해서, 그리고 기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전에 새벽부터 불러주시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마음 쉽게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귀한 응답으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노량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생명이 풍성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아름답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귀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것들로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맡기시는 사명과 비전을 깨닫고 일에 도전할 수 있도록 생명이 풍성한 교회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세우신 여러 일꾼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각 부서와 기관에 세워진 여러 일꾼들에게 은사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동역자를 주시고 환경과 여건을 열어주셔서 각 부서와 기관에서 맡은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영적인 목자로 세우시고 단위에 세우셔서 하나님 말씀 선포게 하신 담임 목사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또 두 분 원로 목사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풍성하게 평안케 하여 주셔서 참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믿음의 모범이 되게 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금 진행 중인 중고등부 비전 트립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비전 트립을 통하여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시야를 갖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이번 주간 김종훈 목사님과 함께하는 산상 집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인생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믿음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새롭게 디자인하시는 아름다운 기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갈급한 것들, 갈망하는 것들 하나님 말씀으로 치유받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타 나라와 민족의 여러 현안을 하나님께 맡기오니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에 더 이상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원망하는 말소리가 죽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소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야 땅끝까지 증인으로 쓰임받는 아름다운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세워진 위정자들에게 정의를 구하며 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긍휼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모든 일을 두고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합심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1장 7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스가랴 1장 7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1장 7절부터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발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니라. 아멘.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는데도 결과가 좋지 않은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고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막상 가나안 땅에 도착해 보니까 가혹한 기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더니 먹을 것을 구하기는커녕 오히려 아내를 빼앗길 위기에 처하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자신의 잘못도 있었지만 애초에 하나님께서 기근을 주지 않으셨다면 아무런 일도 없었을 것 아니겠습니까? 모세도 그렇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살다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민족의 해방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애굽 왕 바로를 만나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라 하고 담대하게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였으니 하나님 은혜 가운데 모든 일이 계획대로 잘 풀리면 좋겠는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애굽의 바로는 오히려 히브리 백성들을 더 억압하였고 또 히브리인들은 바로가 아니라 오히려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따랐다 하더라도 결과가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미래를 약속하셨지만 그 과정에서의 고통과 고난까지 무조건 건너뛰도록 허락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다는 것은 수많은 반대와 장애, 비난과 조롱, 또 불이익까지 감수하면서까지 하나님을 따름을 의미합니다. 당연히 이런 일은 시작도 어렵지만 시작한 일을 끝까지 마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들은 멈춰있던 성전 공사를 이제 막 재개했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 성전을 통해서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되리라는 학개 선지자의 외침에 드디어 반응한 것입니다. 이전에 이미 한번 실패했던 일을, 그래서 16년이나 중단되고 방치했던 일을 오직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으로 도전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알아서 일이 되도록 착착착 일이 진행되도록 하나님도 좀 도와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순종하는 사람도 더 순종할 맛이 나고 더 많은 사람이 순종하는 일에 동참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다 백성들의 현실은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여전히 유다 백성은 대제국의 속국이었고 주변 민족들은 마치 원수처럼 굴고 있습니다. 방해자들은 줄지 않고 오히려 불평하고 의심하는 사람들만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성전을 짓는 것이 다 무슨 소용이겠냐? 이 성전 짓느라 쓰는 돈, 시간 다 허망한 것 아니냐? 선지자들도 자기 먹고 살려고 하는 얘기지 아이고 답답하다. 이렇게 회의감과 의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사람들이 유다인들 안에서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위로하실까요? 어떻게 현실의 문제를 견뎌내고 이 성전 공사에 전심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독려하실까요? 말씀에 순종해서 시작한 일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순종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까요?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에게 8개의 환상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날짜를 기록하는데 다리오 왕 제2년 11월 24일이라고 합니다. 이 날짜는 성전 공사를 재개한 지 정확히 5개월째 되는 날입니다. 이제 막 공사를 시작했지만 아직 의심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그래서 이 성전 공사를 하면서도 마음의 회의감과 의심이 찾아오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5개월 만에 환상을 통해서 그들을 위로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8개의 환상 중에서 첫 번째 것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백성을 위로하고 독려하고 또 새롭게 하시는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내가 온 땅을 감찰하고 통치하고 있노라 선포하십니다. 8절로 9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스가랴는 환상 속에서 한 사람을 보았는데 이 사람은 골짜기에 있는 화석류 나무 사이에서 붉은 말을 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여러 색깔의 말을 탄 한 무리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빨간 말, 자주빛 말, 하얀 말, 이 말의 색깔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이 말 탄 사람들이 무엇인지가 중요한데 맨 앞에 화석류 나무 사이에서 빨간 말을 탔던 사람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이다. 그리고 이 여호와께서 보내신 자들, 땅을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 보고를 하는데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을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우리가 현실의 문제로 말미암아 고통스러워하는 이유는 이 현실을, 내가 겪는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하나님이 방치하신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혹은 나를 위협하는 이 현실의 문제들이 아무런 통제를 받지 않고 그저 날뛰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고 또 나를 위협하는 이 세상도 전혀 통제를 받고 있지 않다면 내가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런 걱정과 두려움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거나 혹은 순종했더라도 금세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스가랴의 환상 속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 일꾼들을 보내셔서 온 땅을 둘러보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둘러본 자들이 일일이 하나님께 그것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형편을 모르시지 않습니다. 나의 아픔과 상처에 대해서 하나님은 결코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며 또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의 시선을 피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일어날 수 없습니다. 혹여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교우님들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신다는 이 사실에 근거해서 이 현실의 문제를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중보자를 허락하십니다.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기서 12절의 여호와의 천사는 앞서 화석류 나무 사이에서 붉은 말을 탔던 바로 그 천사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온 땅으로 보낸 사람들로부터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다는 보고를 받았던 이 천사를 말합니다. 이 천사가 보냈던 이 온 땅에 보냈던 사람들에게 보고를 받자마자 하나님께 고하기를 언제까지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이거 언제까지 그냥 내버려 두실 겁니까? 벌써 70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서 탄식합니다. 사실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다는 것은 유다 백성의 입장에서는 전혀 좋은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사왕, 페르시아의 왕 다리오의 치세가 안정되고 견고해졌다는 뜻입니다. 정복자의 정권이 안정되었다. 이것이 지배받는 민족에게 뭐가 좋을 일이겠습니까? 오히려 좋을 일이 하나도 없는 거죠. 안정적으로 지배받고 아주 확실하게 압제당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성전공사를 시작하기 전에는 다리오 왕이 즉위한 직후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 보였습니다. 정권이 안정되지 않고 얼마든지 이 정권이 무너질 위기도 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 공사를 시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어떤 큰 일을 벌리셔서 이 제국을 무너뜨리고 우리 민족에 좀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분명히 그들 사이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공사를 시작하고 나니까, 다리오 왕 제2년이 되고 나니까 오히려 천하가 안정되고 다리오 왕의 위세가 더 높아졌습니다. 이때 유다 백성이 느끼는 실망감이 어떠하겠습니까? 하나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선지자들이 약속한 70년이 다 되었는데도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들어야 됩니까? 라고 탄식하는 말이 저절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탄식을 오늘 본문 속에서 누가 대신해주고 있습니까? 세상을 감찰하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 중에서 대표격인 천사가 하나님 앞에서 유다 백성을 대신하여 탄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서는 영원한 중보자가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의 아픔과 상처에 공감하시고 우리의 현실을 이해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대신 중보하시는, 대신 간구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현실의 문제를 넉넉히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여전히 사랑하신다고 오늘 환상 가운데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실망하고 실족하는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이상 나한테 해당되지 않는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순종했는데 나의 현실의 고통이 또 아픔과 상처가 전혀 떠나지 않는다는 것이, 해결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다는 증거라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스가랴의 환상은 그것이 사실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14절로 15절 말씀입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하나님은 중보하는 천사의 탄식을 들으신 후에 이방 민족들 때문에 내가 질투를 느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질투는 내가 아끼는 사람을 남이 아프게 하였을 때 느끼는 감정을 지금 본문에서 질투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넘어서서 지나치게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는 조금 노하였는데 나의 이 징계의 도구로 쓰임받은 이방 민족들이 지나치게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유다 백성들이 당하는 지금 현실의 고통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쳤다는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애끓게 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고통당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 뜨겁게 발휘되면서 그것을 질투라고 하나님이 스스로 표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형편이나 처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입니다. 이것은 바뀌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잘 알았던 바울이 로마서 말씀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 사랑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 현실의 문제를 넉넉히 이겨내시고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넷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이미 이를 실행하고 계십니다. 오늘 스가랴의 환상은, 첫 번째 환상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완전히 드러내는 것으로 그 환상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결과를 항상 확인할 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마지막을 누구나 다 알 수 있다면 누구도 낙심하지 않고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개는 그렇지 않죠. 오히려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항상 무모해 보입니다. 지금 성전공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토대를 놓고 기둥을 세우고 벽돌을 쌓으면서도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는 이게 과연 될까? 이게 과연 무슨 소용인가 하는 그런 걱정하는 마음이 솔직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보지 못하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게 믿음이지만 이만한 믿음을 보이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다 믿는다고 하지만 다 이렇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연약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직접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환상 가운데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성전이 건축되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와서 이 예루살렘이 폐허나 이 난민촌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아름다운 성도가 되는 장면입니다. 이런 일을 하나님께서 이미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이미 앞서가시며 일을 진행하고 계시며 마침내 완성될 것이라는 것을 앞으로 8번에 걸친 환상을 통해서 일일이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 하는 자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이 나의 소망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안목을 열어주시고 그런 꿈과 비전을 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말씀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것에는 항상 방해와 장애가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한다고 모든 일이 마법처럼 잘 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 삶에 여전히 고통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방치한다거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다거나 이런 뜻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함께 느끼시며 우리를 아프시게 하는 자들을 향해 강한 질투를 느끼신다고 오늘 말씀에서 선포하셨습니다. 이때 우리는 현실의 여러 문제를 핑계 삼아서 맡겨진 사명을 면면 포기하거나 외면하지 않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시작한 일을 끝까지 믿음으로 완수해야 됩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계신 영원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할 때에 말씀으로 순종해서 시작했던 일을 끝까지 순종으로 감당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번 시작하기만 하고 중간에 도망쳐버렸음을 부끄러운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이제 내 눈에 보이는 현실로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현실의 여러 문제가 우리를 가로막더라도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말씀으로 순종해서 시작했던 일을 끝까지 순종하며 순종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환경을 열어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부터 머리 숙여 예배하는 모든 교우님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봉사자와 봉헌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